Leave you on your knees. No time for feeling sorry. I got here on my... What's yours is mine. What's mine is mine.
아, 그래서 곡을 만들어야 되는데. 아니, 근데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 아는 선배님들이나 뭐 이렇게 보면은 다들 뭐 드럼 치면은 깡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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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잖아요. 그냥 쟤는 뭐, 뭐 멜로디 악기 못하고 그냥 다 깡통 깡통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 말이 너무 듣기 싫었어요.
아,
원래 저는, 저도 원래 기타를 먼저 살짝 배워가지고 스무 살 때는 통기타 강사도 했었어요.
음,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멜로디 악기가 이제 있는 거죠.
음, 어,
그러다 보니까 곡을 만들게 돼요. 거기에 드럼을 또 하니까 같이 합해져서 그러다 보니까 곡을 많이 만들게 돼요.
음. 대단하네요.
뭐가
저는 깡통인데.
그러면 깡통 소리, <laughs> 깡통 소리 듣는다고 항상.
어,
아, 그거 무시하는 말인데.
아, 깡통이에요, 저.
아,
저는 아, 깡통입니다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면이 있습니다. 항상 보면.
아, 어떻게 피아노라도.
<laughs> 배워보겠습니다, 앞으로.
네. 멜로디 악기는 해놓는 게 좋아요. 그거는 하면은 자기 음악 생활하는데 굉장히, 음, 뮤지션이라는 게 원래 작곡자잖아요.
음,
원래 원뜻은.
음, 아,
그래서 가서 어디서 나는 뮤지션이다 얘기할 수 있어요.
아, 그 창피하네요.
나는 깡통이다 이게 아니라 <laughs> 뮤지션이다.
아, 아, 창피하네요.
그럴 수 있잖아요. 뭐 지금이라도 하면 <laughs> 되죠.
아, 그리고 이제, 시나위 이제 보컬, 보컬 공백이 있었잖아요. 그 당시에 이제 손성훈 씨가 나가고.
음, 예.
어, 김바다 씨를 이제 신동현 씨가 이렇게 데리고 왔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
아니, 그러니까 그 거기서 그 이제 막 정신없는 상황이었잖아요. 뭐, 뭐 위약금도 걸리고 뭐 이런 상황에서 뭐 내적으로 남아있는 사람들은 좀 으쌰으쌰 뭐 해보자 뭐 이렇게 해서 재밌게 하고 좋다 그러면은, 그러니까 뭐 대철형도 그렇고 베이스 치는 정한전 씨도 그렇고, 야, 뭐 없, 뭐 보컬 없냐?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다들 뭐 그래서 아, 좀 얘기해봐 아이디어를 뭐 이래서 오케이 그러면은 서로 이제 회의해가지고 뭐 해서 아, 예전에 나 예전에 제로즈 할 때 그때 뭐 같이 공연했었던 탐캣이라는 밴드가 있었는데 거기에 노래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참 인상 깊게 봤다.
음, 음,
인상 깊게. 그래서 혹시나 지금 수소문해서 찾을 수 있을까? 뭐 한번, 한번 얘기해 보겠다.
음.
다들 오케이 해가지고 서로. 그래서 했는데, 어, 그때는 그분이 이제 이름이 김정남 씨라고. <laughs> 정남이, 아, 근데, 네. 아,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수소문을 해서 그 친구가 이제 밴드를 인상에 남는 게 막, 어, 뭐라 그래야 되나?
아.
막 카우보이 모자 쓰고 막, 막 밴드도 멤-, 멤버가 세 명이었어요.
음.
뭐 기타 치면서 노래하고 베이스 있고 막 그래서 아, 나도 되게 인상 깊어. 락큰롤을 막 하는데 어, 멋있더라고요.
음.
또 그 친구는 또 키도 훤칠하고 또 뭐 얘기 들어보니까 헌병대 나와가지고
음.
뭐라 그래야 되나, 뭐 뽀다구도 나고
음.
아, 그런 사람이 있었나? 또 그래서 그 이제 우리 베이스 치는 친구하고 이제 한종이하고 막 수소문해서 찾아서 만났어요. 만나가지고 어떻게 좀 하는데 아, 자기가 뭐 하고 있대요. 뭐 하는데 뱅크.
아.
오. 뱅크에서 노래를 아, 거기에 걸려있냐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거기서 또 막 해서 섭외하느라고.
뱅크요?
네.
술에 취한 뭐 이거였나요?
네, 정신호 씨 그 노래하고 그래서 아, 거기는 혼, 그분 혼자 노래하는데 뭐, 뭐 당신은 뭐, 뭐 하냐고. 그래서 약간 코러스 넣고 이렇게 그 노래하는 거냐고. 그래서 그게 아니라 약간 듀엣, 듀엣도 아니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좀 그쪽도 뭐 좀 약간 뭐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또 얘기가 잘 돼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섭외하게 된 거죠.
음. 음.
그러다가 이제 김정남 <laughs> 하지 말, 말자 그래가지고 또 회의해가지고 야, 김바다라, 야, 너, 너 바닷가 사니까 속초에 원래 집이 있어요.
어. 어. 어.
그래서 바닷가 사니까 야, 바다 김바다로 하자.
와, 멋있다.
어.
그래서 하기야 뭐 그 있었잖아요. 터보 어딘가 팀 김정남 각기춤 추고 뭐 이름이 또 김정남.
터보, 터보.
음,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름을 김바다로 해서.
원래 김정남 씨였나요?
네, 네.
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, 본명. 거의.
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데.
몇 명 없잖아요, 김정남이라는 게.
네, 뭐, 그러죠. 지금 팬들이나 뭐 이렇게 보면.
어.
그래서 어떻게 또 우여곡절로 해가지고, 아, 시나위가 그렇게 또 만들어져요.
어.
그러면서 육 집이 나온 거예요.
육지.
네. 육 집 전에 미니 앨범부터 일단 냈었어요.
어.
한 다섯 곡짜리? 네 곡짜리가 다섯 곡짜리.
음.
그렇게 해서 해왔죠.
김정남 씨랑은 요즘 연락합니까?
아, 얼마 전에. <laughs> 아, 내가 그날, 아직 그래서, 아, 요즘 뭐 안 하고, 야, 밴드 한번 같이 해볼래? <laughs> 또 한번 했었어요. 최근에.
누가 김정남 씨가?
아, 아니, 제가, 제가 요즘 뭐 하고 있냐.
아,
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요즘 근황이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래 그랬는데, 뭐, 그러면서 몇 번, 최근, 최근이죠. 얼마 안 됐어요. 한 몇 달, 몇 달 안 됐을 거예요.
음,
얼굴도 보고 얘기도 좀 하고.
음,
하다가 이제 거기서도 또 안 되고, 자기는 또 자기 하는 게 또 바쁘니까.
음,
그래서, 아, 거기 여력이 없다, 뭐, 이렇게 얘기해서, 뭐, 일단, 그렇게 그냥 즐겁게 얘기는 하는 걸로 돼 있어요.
음, 음. 근데 어찌됐건 뭐, 김바다 씨도, 어, 김정남 씨지만 분명히 김바다 씨도 수면 위로 오르게 된 계기는 신동현 씨가 있어가지고 오른 거잖아요.